제 고객분들이 대부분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으신데 대부분 이제 증여를 이제 생각하고 계세요, 요즘에.
음. 증여, 네네.
근데 지금 증여 취득세율도 많이 올랐죠. 이게 어떻게 돼 있죠, 지금 증여세는?
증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정한 조건을, 조건을 충족하는 것만 십이 퍼센트 중과가 되거든요.
음. 네. 어떤 조건이죠?
제 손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다주택자가, 다주택자가 조정지역에서 삼억 넘어가는 주택을 직계비속 등에게 이제 증여하실 때, 요 세 가지, 다주택자, 조정지역, 삼억 이상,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주택을 직계비속에 증여할 때만 십이 퍼센트 중과.
네. 음. 음. 네. 삼억 넘어가는, 네. 다주택자. 삼억 이상. 음. 네. 십이 퍼센트. 어.
나머지는 중과는 아니죠.
대체로 거의 다 해당될 것 같은데? <laughs> 음.
그 따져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요?
이 다시 말하면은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중과가 안 되는 거죠.
어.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일반 지역은 삼억이 넘어가도 중과가 안 되는 거죠.
음. 네. 어.
그러니까 세 가지 요건을 다 갖췄을 때, 네, 다주택자고 조정지역이고 삼억이 넘어가야 되고 공시가로 그렇게 했을 때만 십이 퍼센트죠.
다 공통으로 낮췄을 때. 음. 그럼, 그럼 십이 퍼센트. 그 중에 세 개 중에 두 개면 해당이 안 되고요.
십이 퍼센트 아니라 삼 점 오 퍼센트 기본 세율이 되는 충족이 돼야 돼요.
어, 그래요? 어, 이 세 개가 다, 음, 충족이 됐을 때 이제 중과세가 되는군요.
십이 퍼센트 중과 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양도세 좀 여쭤볼게요. 우리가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건 아무래도 양도세인 것 같아요.
네.
일반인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실제로도 그렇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우리가 이제 양도세 하면 일 세대 주택 비과세 혜택 받을 수가 있는 게 있고, 이거 말고 또 양도세로 우리가 좀 크게 감면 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양도소득세 하면은 세테크의 꽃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줄여서 장특공제죠.
네. 장비보유 또, 음, 그래요.
네.
이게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가 있죠?
장특공제가 지금 현행법상은 일 세대 일 주택은 최대 아직까지도 팔십 퍼센트까지는 공제받을 수 있어요.
네. 네. 음, 팔십 퍼센트까지요. 어, 굉장히 큰 거네요.
네, 그런데 이제 요건이 조금 세분화돼서 최소 삼 년 이상 보유했을 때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플러스 최소 이 년 이상 거주했을 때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공제해서 합해서 팔십 퍼센트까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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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요건에 따라서 이제 금액, 그 기간 또 요, 그 거주를 했냐, 안 했냐 따라서 이게 다 달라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안 했냐?
하여튼 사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참, 이게 팔십 퍼센트면 굉장히 많이 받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양도소득세 절세의 꽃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음, 네, 그렇군요. 어, 지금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고 계신 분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거의 제 고객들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고 계신데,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양도세 혜택이 좀 있나요?
네. 음.
어떤가요?
어, 주임사 세제 혜택이 많이 없어졌지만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거는 역시 장기보유 특별공제입니다.
네. 네. 음, 네.
어.
주임사 등록하신 분들의 장기보유 특별공제 유의사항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 어떤 게 있죠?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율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거기서 그 율을 추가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추가요. 어, 음.
예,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추가 적용 제도 해서 영어로는 additional입니다.
네. 네. 이것도 뭐 조건이 있어야 되나 보죠?
그래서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년 이상 임대를 하시면은 칠 년, 팔 년, 구 년 매년 이 퍼센트씩 공제율을 올려줍니다.
음. 네. 음. 육 년 이상 했을 때.
그렇죠.
어.
원래 공제율에 플러스 이 퍼센트씩 해주는 거예요.
어, 추가로요?
추가로.
어.
그렇게 해서 뭐 오 년을 더 해주니까 최대 십 퍼센트까지 더 공제를 해주는 제도가 있죠.
음. 음, 음, 괜찮네요. 또 하나는 뭐죠?
또 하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정액공제 제도.
네.
이거는 특별공제라고 해서 스페셜입니다.
정액공제제. 네.
영어로.
네.
그래서 이분들은 딱 공제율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기본 여러 가지 요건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팔 년 이상 임대하신 분들은 뭐 공제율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되더라도 그냥 오십 퍼센트를 다 공제해 줍니다.
음, 뭐 어떤 요건이 달라지는 거죠? 음. 음. 네. 어, 팔 년만 넘어가면.
팔 년만 넘어가면.
음, 네.
그리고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칠십 퍼센트.
네. 어.
실제 공제율은 뭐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도 칠십 퍼센트를 해주는 거죠.
음, 그래요. 이제 팔 년에서 이 년만 더 하면 추가로 이십 퍼센트를 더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이십 퍼센트가 <laughs> 그렇습니다.
어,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이 년 더 버티면서 이십 퍼센트 세제 혜택 받는 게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액공제는 좀 유의하셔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네, 뭐죠?
이천십팔 년도에 구일삼 대책이 발표됐잖아요.
네. 음.
구일삼 대책 때 발표되면서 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공제가 너무 크니까 조건을 하나 달았어요.
네. 음.
조건을 추가한 거죠.
네.
그때 이제 임대 당시에 공시가로 육억 이하만 해주겠다. <laughs> 이 조건이 들어갔습니다.
네. 어, 육억 이하만.
네, 그래서 구일삼 대책 이후에 등록하신 분들은 육억 이하짜리만 가능한 거죠.
네. 음, 어, 요것도 확인해야겠네요.
그 전에 등록하신 분들은 이 가격 요건이 없어서 공시가가 육억이 넘고 칠억, 팔억이 돼도 해주는 거죠.
구일삼 없는데, 음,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 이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부터 취득하신 분들은 공시가격이 육억 이하야만 이제 혜택을 받을 수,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구일삼 대책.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